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비 소식이 있는데 오늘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뭄 끝에 좀 단비가 내렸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신명기 십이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우양의 처음 낳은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어제는 다른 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뭐 에, 산에 올라가고 뭐 높은 산이든 낮은 산이든 음, 그것과 상관이 없이 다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다 파멸하고 그 단을 다 헐고 불사르고 뭐 이렇게 예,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아라. 우상을 파괴하듯이 하나님을 파괴하면 안 된다, 그겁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라, 이 말씀을 하셔요. 우상이 있는 다른 신을 섬기는 이 우상단지들은 다 부수고 파괴하고 멸해야 되지만 하나님에게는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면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 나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면 언약궤가 있는 곳, 법궤가 있는 곳에, 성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 거죠. 구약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정, 이스라엘이 정착 생활을 하, 할 때는 예루살렘이 되겠죠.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까요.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곳으로 찾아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우리가 찾아가는 거예요. 예배도 그런 거잖아요. 예배도. 하나님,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인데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찾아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나아갈 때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번제나 또는 십일조나 거제나 서원제나 낙헌 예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라 이겁니다. 그리고 가지고 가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 나아가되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물을 가지고 그분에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사 자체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받으시는 제사를 드려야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제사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문이 있잖아요. 그것에 따라서 제사를 하면, 드리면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그 주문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너희가 나아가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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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물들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하는 게 법이에요. 아이고 왜 그래요? 뭐 난 아무것도 드릴 게 없고 가난해가지고 나는 빈손으로 가겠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건 자기 방식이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갈 때 이런 이런 예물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 그랬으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음, 하나님께 음, 드리 그, 그 예물을 드린 이후에는 하나님이 복 주심을 인하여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은 어떻게 받냐면 드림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림이 있어야 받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아무 데서나 드려서 드릴 때, 예물을 드릴 때 아무 데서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드리라 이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무엇으로요? 복 주심을 인하여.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취해야 될 행동이고 태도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상을 상대할 때는 다 파괴시키고 깨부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이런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서 그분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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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의 예물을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서 복주심을 인하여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이 모습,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